쟤네 이제 몇 명 남았어? 한 명 남았나?
아니, 내가 일 킬.
나도 일 킬.
끝났네?
아니야. 지금 한 명 기절에다가, 어, 한 명 기절에다가 한 명 더 있어.
아, 근데 근데 기절이잖아. 한 명
한 명 더 있을 거야.
한 명 남았나?
어, 한 명 남았어.
저격 있었는데?
어, 하나 더 있어.
하나 더 있어. 기절이야. 삼 킬이니까.
야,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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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쪽, 반대쪽. W, W.
아, 우리 자리 잘 잡았다.
어우, 맞았다. 씨발. 나무 뒤.
형, 너무 그렇게 있으면 죽어요.
알아.
해우소 뒤, 하나, 기절.
아우, 나 기절. 헤드샷. 아, 들어갈게.
이렇게
어, 들어갈게, 들어갈게.
먹을 거 있죠.
제가 우- 우리 앞에 푸시한다.
어, 있어, 있어, 있어.
우리 앞에 푸시.
응, 들어갈게.
들어갔다. 야, 해우소 앞에 들어갔어.
들어온다.
이 해우소 앞에 들어갔거든.
오우, 쉣.
들어왔다, 들어왔다.
All kill. 즉사했어.
아, 즉사야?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문, 이거 왜 문 닫아놨어?
해우소 앞에 이백팔십오 나무 뒤.
무서워.
아, 저 조그만, 조그만 돌 뒤에 한 명 더 있다.
차 하나 뺏어줘. 어, 있다.
한 명 기절. 바로 킬.
그,
다른 것도 봐야겠다.
돌 뒤에 한 명 더 있는 것 같은데?
응.
다 죽었나 보다.
과연 어떻게 주나요? 지저스.
와우, 수류탄.
풀뱅, 풀뱅.
우리 건물.
너희 집 안전, 안전지역 아니,
우리 건물 푸시했어.
야, 우리 건물이 짱인데, 지금?
우리 건물 올 수 있냐?
우리
아니, 아니.
못 가?
건, 우리 건물 안전지역인데?
어, 우리 건물 안전지역이 안전, 우리 집 건물도 못 오나?
지금 뛸 수는 있는데, 없어? 뛰어도 되나?
여기 들어왔어, 여기. 형, 형, 여기 들어왔어요. 안에.
어.
너네 집 들어갔다고?
어.
어, 있다. 야, 우리도, 우리 집도, 우리 집도 경하나.
기절. 나이스.
하나 컷.
아, 아까.
우리 집 들어왔어?
어.
어머중 어디 안 보이는데?
나, 들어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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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봐.
아, 앞에, 앞에.
우리, 우리, 아까 우리, 우리, 우리 차, 우리 차.
나, 우리 차 뒤, 차 뒤. 차 옆.
문 닫아놨거든? 어차피 얘 들어와, 들어올, 들어올 거니까.
차 옆에 있어, 계속. 내가 지금 보고 있어.
오케이.
수단, 수류탄, 수류탄.
지프, 지프. 어우, 수류탄, 개새끼.
해, 해우소 뒤에.
너네,
아, 헤어져 뒤.
그, 녹색 집 뒤로, 뒤로 돌아갔다. 뒤로 돈다.
들어갔다.
아니야, 아직, 자, 아직 나무 뒤에 있어.
아,
나 이 새끼.
어, 해우소 뒤.
어, 해우소 뒤에 있어 아직. 쏘- 거의 삼 층에 쏠 수 있지 쟤가.
어, 여기, 여기 쏠 수 있어. 보여, 보여.
어, 쏴 쏴 쏴. 대가리 보이거든? 쟤 서, 서서 대가리 보이거든. 오케이. 원 준다. 와야 되거든 쟤.
해우소 뒤? 어디
어, 해우소 뒤에.
어, 녹색, 녹색.
방향인지 좀.
녹색 녹색
바로.
야!
해우소.
천빈이 형, 천빈이 형 보는데, 천빈이 형이 보는데.
킬!
나이스.
두 명 남았거든?
갈게, 글로.
과연 어떻게 주나요?
문,
문, 문 닫을게.
나가 나가 나가봐.
문 닫고 오세요.
아유, 씨. 아,
닫았어.
이건 안 될 것 같은데, 여기는.
여기 옥상 없어서 안 돼.
아씨, 안 보인다.
어디 숨었지 이 새끼들?
자, 요, 능선, 능선 밑에.
아직까지 원이 커가지고 아직.
어, 쏜다.
에스더블유, 에스더블유.
킬, 즉사. 야, 한 명 남았어, 한 명. 즉사.
에스더블유 한 명. 한 명 남았다. 나갈까?
아, 나, 나오세요 나오세요. 자기 어 여기 앞 남에 나무 앞 나무 앞에 엔더블유 엔더블유 나무 앞에.
나이스!
오케이.
오케이, 나이스.
예.